몸 아픈 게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팔라딘이 맞고, 나는 컨트롤 조금 할 줄 안다 그러면은 소서리스가 맞고요. 디아하면서 처음 먹어본다고. 뭘 드셨길래?
뭐지?
와,
사쿠라네?
대박이다 진짜.
사쿠라야?
모너크. 아이고 배야. 자속해. 상패 모너크 지금 거래된 게, 와, 잠깐만, 올해는 없네. 이번 시즌은 아직까지 없네요. 우리가 십팔일날, 십칠일날 시작했죠? 오늘이 이십이일이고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열두 시 넘었으니까 이십이. 육 일 만에 쌍패 모너크가 나왔는데 이거는 지금 저번 ladder 때고 지금 올라와 있는 게 팔 베르에 올라와 있긴 합니다. 네, 와, 쌍패 모너크 팔 베르 너무 축하드려요. 이거 일단은 올라와 있는 매물들이 한 세네 개 정도 있는데 다 팔 베르 올라와 있으니까 형님도 한 팔 베르 정도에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팔 베르에 사람들이 올려놨잖아요. 칠 베르에 올려놓으면은 금방 팔리진 않을까, 그죠? 진짜 부러워 버리고. 네, 바로 자벨마 키우러 가야지. 어디서 드신 거예요? 바위벌판에서 드셨대요. 방금 드신 거예요? 방금 공포의 영역 지금 여기. <gasps> 와, 바위벌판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아.
Lord of Terror.